네, 집중 시세포착 들어왔습니다. 오늘도 유망주 공개에 앞서서 이슬이 위원님의 베스트 수익률부터 점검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이슬이 위원님 오월 삼일에 엘엑스 일렉트릭 주셨는데요. 와, 오늘 부진한 장에서도 시세 분출 나와주고 있고요. 또 지난주 수요일에도 팔 퍼센트가 넘게 길게 장대 양봉 키웠습니다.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해볼까요?
어, 일단은 조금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 워낙에 그 중형주다 보니까 흐름이 굉장히 좀 더뎠던 모습인데 저는 좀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차트 보시면은 칠월 십사일 저번 주 수요일에 이제 대량 거래량이 이제 동반하면서 거래대금이 지금 오백억 이상 정도 나와줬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은 그동안 이제 거의 일 년 가까이 오백억 이상 나왔던 적이 없는 그런 종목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상승 추세 전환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. 그 최근에 이제 그 세계, 어, 최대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인 또 북미 시장에 대한 어떤 그 확대에 따라 확대에 나서면서 일단 실적 개선이 굉장히 좀 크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일단 에너지 저장 장치 사업은 확실히 그 북미 시장이 거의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거기에 나가는 거, 어, 진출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좀 큰 이슈몰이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. 그에 따라서 앞으로도 실적 개선도 기대를 해볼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좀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목표가가 그 당시에 칠만 원을 주셨죠.
네네.
네, 칠만 원까지 엘에스 일렉트릭 계속해서 끌고 가보도록 하겠고요. 자, 그럼 오늘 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유망주가 궁금합니다. 어떤 종목 있을까요?
네, 일단 교촌 에프앤비입니다. 그래서 이름에서 아실 수 있듯이 네, 치킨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. 그래서 최근에 이 분기 어떤 그 실적이 굉장히 좀 좋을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. 어, 사실 교촌 에프앤비는 상장 이래로 단 한 번도 이제 역성장을 했던 적이 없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어, 먹거리지만은 또 성장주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다만 이제 이 분기에 일시적인 어떤 광고 비용이 조금 반영이 되면서 전분기 대비 수익률은 조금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. 다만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일회성 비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전반적인 어떤 실적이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또 특히 교촌하면 이제 치킨 파는 회사로만 좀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최근에 이제 수제 맥주 사업에도 좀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난 오월 초에 이제 수제 맥주, 어, 수제 맥주 사업을 위한 이제 자산 양수도 계약도 또 체결을 하, 했고요. 특히 이제 주세법 변경으로 또 주류 배달이 가능해지면서 이제 캔맥주 형태로 출시할 예정인데요. 어, 연간 이백 리터 규모의 또 생산 거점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아마도 판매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최근에 가맹점 확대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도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여름은 굉장히 좀 덥다 보니까 소주보다는 맥주에 대한 어떤 매출이 단기적으로 좀 급상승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여름 성수기에 따른 어떠한 주가 상승도 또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이겠고요.
또 중대형 매장에 대한 어떤 확대가 지속되는 점과 또 해외 가맹점 확대도 하, 하반기에는 이제 본격 추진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중대형 매장 비중이 이제 오십이 퍼센트에서 올해 칠십일 퍼센트 수준까지 또 증가를 한 상황이고요. 또 해외 매장 수도 이천십팔 년도 열여덟 개에서 올해 일 분기 말에 이제 그 여섯 개국에서 이제 마흔일곱 개 정도로 또 확대가 된 상황이거든요. 특히 이제 중동 지역에도 진출을 하면서 점진적인 외형 성장까지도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특히 이 중동 지역은 이슬람권 문화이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잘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식용 가능한 이제 고기나, 어, 고기가 이제 닭이나 이제 소처럼 굉장히 좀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성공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최근에 또 도쿄올림픽이 다가오면서 치킨 수요가 또 늘어날 수밖에 없는 너무 좋은 시점이기도 하고요. 이에 따라 또 실적 모멘텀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단기나 장기나 둘 다 이제, 어, 적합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목표가는요. 일단 저항대 이만 이천오백 원 돌파해서 네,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단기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. 손절가는 만 구천 원 이하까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야식으로 치맥, 이 치맥만한 게 없죠. 오늘의 유망주 교촌 에프앤비 주셨고요. 보니까 이 종목은요, 지난주 목요일에 최명성 위원님께서도 주셨던 종목이에요. 우리 오마이스탁 두 위원님께서 주셨던 종목이다 보니까 더 눈길이 가는 것 같습니다. 교촌 에프앤비 또 한 번의 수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조경재 위원님의 종목 받아볼 시간인데요. 어떤 종목으로 수익 내볼까요?
네, 저는 그린케미칼을 준비했습니다. 그린케미칼은 이 도쿄의 정서에서 파리 기후변화 협약으로 넘어가는 가운데 우리가 이 탄소 제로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죠. 또 최근 이유에서도 탄소 제로 정책에 대한 이슈가 부각이 됐고, 또 최근 한국 뉴딜 발표에 나오면서 거기서도 이제 탄소 제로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된 이슈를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트도 한번 보시게 되면 손절 가격이 좀 짧습니다. 이런 종목은. 그래서 십일만 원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종목은 지금 현재 매집되는 과정으로 보이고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이슈가 나오는 부분이 바로 탄소 제로 정책인데, 이런 정책들은 계속해서 이제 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저는 만 사천 원 부근까지 단기적으로 한번 보시면서 이 만 사천 원이 돌파가 된다면 만 칠천 원 부근까지도 충분히 단기적으로 한번 상승 가져가 줄 수 있다, 이렇게 <laughs> 보고 있습니다.
네, 오늘의 유망주 그린케미칼 주셨는데요. 매수가 그럼 종가로 들어갈 수 있나요?
네, 이런 종목은 종가로 매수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린케미칼 매수가는 종가고요. 목표가 만 사천 원, 손절 만 천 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두 분이 주신 유망주 화면 통해서 정리하고 돌아올게요.
네, 시간이 남기도 하고요. 또 시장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이슬이 위원님, 방금 조금 전에 아, 교촌에프앤비 여름철 수혜주로 주셨는데 참 이 안에서도 종목별로 울고 웃고 희비가 엇갈리는 것 같아요. 대표적인 수혜주가 원래는 주류주잖아요.
네.
워낙 뭐 맥주도 많이 마시는 성수기기도 하고 근데 코로나 때문에 발목을 콱 잡혔습니다. 주류주에 대해서 앞으로 주가 좀 어떻게 흐름 체크하고 계세요?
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같은 섹터여도 지금 다 같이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거든요. 뭐 정치 테마도 마찬가지고 실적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안에서도 굉장히 옥석 가리기가 좀 중요한 시장인데 뭐 주류주라고 해서 사실 다를 건 없어요. 그만큼 이제 수요가 많아야 되고 그 부분이 이제 이 분기나 삼 분기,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으로 이어져야지 그게 이제 어, 좋은 종목이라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전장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영업이익률이나 어떤 매출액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특히 이제 주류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실적에 기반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어떠한 테마성이 끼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만큼 어, 실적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 주류주 안에서도 이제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옥석 가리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어, 테마로 보자면은 사실상 뭐 여름 성수기죠. 이 정도로는 좀 볼 수 있겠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가긴 좀 어려워요. 언젠가는 또 겨울이 올 거고요. 하반기 때 이제 오면은 이제 여름적인 테마는 또 없어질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단기로 봤을 때는 어떠한 주류주든 이제 반짝 테마로 어, 수혜를 받을 수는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군들 위주로 보셔야 된다라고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역시나 답변은 참 비슷합니다. 이 뒷받침이 되는 실적이 따라줘야 좀 길게도 볼 수 있고 짧게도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역시나 실적이 받쳐주는 주류주 괜찮다라는 의견 들어봤고요. 자, 조경재 위원님께도 한번 여쭤볼게요.
네.
주류주 방금 이렇게 이야기 주셨고 위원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
네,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테마로, 테마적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테마 중에서도 이 개별 장세 위주도 좀 강한 흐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장주로서의 강한 상승이 나오고 나면 부대장주나 또 후발주들이 그 대장주의 흐름을 뒤따라가는 모습을 보이는데 지금 개인만 매수를 하고 외인과 기관이 양매도를 펼치는 가운데서 어, 사실 어떠한 섹터가 크게 오른다라기보다는 지금 코스닥의 경우에는 지금 폭염 관련 섹터들이 그 종목만 지금 그 섹터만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고 다른 섹터들은 조금 쉬어가는 흐름 보이고 있죠.
네. 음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주류 관련주들은 여름 내내 봐야 될 섹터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과 하락보다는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지 한번 매매 계획을 가지고 접근해 보는 것이 좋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주류주 또한 좋다. 하지만 좀 짧게 짧게 보기보다는 좀 길게 보자.
네.
네, 타이밍을 엿보면서 대응을 해보자라는 이야기 전해 들었습니다. 자, 오늘 오마이스탁 통해서 여러분 이야기 많이 나눠봤는데요. 어떻게 좀 고민들이 해결되셨을까요? 내일도 오후 한 시에 우리 오마이스탁 문은 활짝 열어놓고 있겠습니다. 내일도 연락 많이 주세요. 오늘은 이슬이 어드바이저 그리고 조경재 어드바이저 함께했고요. 저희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